안녕하세요. 미국 주식을 사랑하는 미주달입니다. 지금 다음 주 미국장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예측을 해보자면 어떻게 될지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게요. 그러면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지금 보면 그 50일선 위에 있는 게 35%밖에 안 되고 50일선 밑에 있는 게 64%밖에 안 되죠. 이렇다라는 거는 뭘 말해주고 있죠? 현재 50일선이 무너지면 보통의 경우 하락 추세일 가능성이 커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도 보여드리고 있죠. 그 다음에 또 보여드릴 지표가 있어요. 매번 보여드린 지표죠. 올라가는 주식의 수죠. ADL은. 이거는 뭐라고 했죠? 제가 볼륨이라고 했죠. 거래량은 점차적으로 줄어들고 있죠. 그리고 트림 같은 경우는 저번 시간에 1이었는데 지금 1.72로 올라갔습니다. 그만큼 올라간 주식의 개수보다 내려가는 주식의 개수가 더 많고 또한 거래량도 내려가는 거래량이 더 많다라는 거죠. 그만큼 거래량이 감소한다라는 의미고요. 트림 같은 경우는. 그래서 지금 이제 또 다른 지표도 보여드릴게요. 지금 맥클라렌 oscillator라고 예전에 한번 설명드린 적이 있어요. 이거는 단기로 많이 봐요. 예? 이 지표 같은 경우는 장기로 많이 봐요. 근데 지금 여기에서 장기선에서 마이너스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 지표를 보여드리려고 가져왔고요. 보통 이게 마이너스가 되면 어떻게 되냐면 주식이 하락됩니다. 예. 그리고 또 보여드리자면 이때 코로나 때도 이 장기선이 무너져서 10% 이상, 30% 이상 무너졌죠. 마찬가지죠. 여기도 지금 마이너스 되니까 어떻게 되죠? 조정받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조정받죠. 예. 이 장기선이 무너지는 순간 보통 주식은 조정을 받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설명드리는 거는 지금 이게 어디까지 내려갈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일단 이게 마이너스란 소리는 장기적으로는 마이너스일 확률이 높다라는 거를 알려주는 지표죠. 그리고 또 다른 지표 또 설명드릴게요. 제가 저번 시간에 설명드린 Price Momentum Oscillator라고 예전에 설명드린 게 있어요. 그거를 보면 지금 노란선 같은 경우는 뭘 말해주고 있냐면 보통의 경우 이거를 뭐 데드 크로스 그렇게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Golden cross, dead cross. 보면 장기선이랑 단기선이랑 내려가는 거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결론적으로 이 지금 데드 크로스가 되면 주가 조정받고, 마찬가지로 노란선이 밑으로 내려가면 주가 조정받죠. 그리고 지금 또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면 여기 보면 노란 선이 밑으로 오면 또 조정받죠. 마찬가지로 노란 선이 밑으로 오면 조정받죠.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price momentum oscillator를 보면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알 수 있죠. 예, 교차가 되는 순간 조정을 받고 그렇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겠다라는 거죠. 근데 지금을 보면 이 노란 선이랑 이 지금 붉은 선이랑 지금 크로스 하려고 하죠. 크로스가 하게 된다면 어느 정도 하락장이 예상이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런 보조 지표도 제가 가져온 거고요. 예. 그리고 또 다른 지표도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 지표는 뭐를 말해주고 있냐면 50일선 위에 있는 게 몇 개냐, 200일선 위에 있는 게 몇 개냐. 당연히 200일선은 무너지지 않았어요. 200일선 같은 경우는 뭐 나스닥은 70%, S&P 500 같은 거는 86% 정도 가지고 있죠. 그래서 무너지지 않았고, 200일선이 무너진다라는 거는 시장 전체가 무너진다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다만 추세로 볼 때 50일선이 무너지냐 안 무너지냐 그거를 봐야 되는데, 지금 나스닥, S&P 500 같은 경우는 46%죠. 그래서 안 좋고, 러셀 2000 같은 경우도 지금 23%입니다. 예. 그 말뜻은 중소형주들은 거의 무너졌죠. 예. 특히 인플레 상황에서는 중소형주는 별로 안 좋다고 했죠. 항상 경기가 확장되고 인플레 상황에서는 돈을 잘 버는 기업, 특히 대형 우량주, 뭐 빵기업들이 있죠. 그런 기업들이 돈을 더 잘 벌고 주가도 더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가져왔고요. 예, 그리고 지금 보면 smart money, dumb money라고 했죠. 스마트 머니는 개인들의 돈, 예, 기관들의 돈이고, 그리고 dumb money 같은 경우는 지금 뭐라고 했죠? 개인들의 돈이에요. 근데 개인들의 돈들은 계속 들어오는데 기관들은 어떻게 하고 있냐면 돈을 빼고 있어요. 뭐 다른 지표도 보여드릴까요? 다른 지표도 보여드릴게요. 이거랑 비슷한 거를 보여드리자면 hedge fund exposure라고 있는데요. 보통의 경우 hedge fund exposure가 지금 위로 올라갔다라는 거는 뭘 뜻하냐면 기관들이 어느 정도 돈을 뺀다라는 거예요. 지금 0.4까지 올랐는데 보통의 경우 지금 이게 25% 이상이다. 그러면 리턴이 주식에서는 보통 1.4%밖에 안 되고요. 예. 그리고 0에서 25% 사이다. 그러면 한 11% 되고, 그리고 이 미치면 15%가 되겠죠. 예. 그래서 이때는 주식 투자도 해도 된다라는 거를 설명드리고 있는데, 지금은 헤지펀드조차도 어느 정도 돈을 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다시 보여드리자면 스마트머니가 지금 올라오고 있고 기관들의 돈들은 계속 들어오고 있죠. 예, 개인들의 돈은 들어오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안 좋다라고 했죠. 항상 기관들의 돈이 나가고 개인들의 돈이 들어오면 기관들은 돈을 벌고 개인들은 돈을 잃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이런 설명을 해드리기 위해서 이 지표도 가져왔고요. 또 다른 지표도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또 통계학적인 자료가 하나 있는데요. 어떤 거냐면 Sharpe ratio라고 있어요. Sharpe ratio가 어떤 뜻이냐면 간단하게만 설명드리자면 위험 자산에 투자를 함으로써 얻은 초과 수익 정도를 나타내는 지표예요. 그러니까 위험을 얼마나 잘 활용하냐에 따라서 수익을 달성하는지 평가하는 지표인데요. 보통 Sharpe ratio가 높으면 좋은 거예요. 근데 Sharpe ratio가 지금 1 이상일 때 리턴이 가져오는 게 2.4%밖에 안 됐어요. 예. 그런데 지금 Sharpe ratio가 마이너스 0.6 이하다. 그러면 리턴은 20%가 넘죠. 그만큼 헤지펀드조차도 어느 정도 펀드사들조차도 지금 리턴이 1 이상일 때는 좋지 않다라는 것을 나타내줘요. 그래서 지금 이런 지표를 보면 여러분들한테 지금은 리턴이 그렇게 많지 않으니 좀 조심을 하자라는 의미에서 계속적으로 설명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예, 지금 보는 자료는 어떤 걸 말해주고 있냐면 좀 재밌는 자료예요. 지금 S&P 500이 2배가 됐을 때 약세장이 와요. 이때도 지금 2배가 됐을 때 약세장이 왔죠. 마찬가지로 지금 이때도 2배가 됐을 때 약세장이 왔죠. 지금도 2배가 됐죠. 2배가 되면 약세장이 오죠. 그래서 약세장이 올 수도 있다라는 거죠. 아직 온 건 아니지만. 이런 자료를 통해서 보면 제가 몇 가지 지금 자료들을 보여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현금 비중에 대해서 계속 강조를 드렸고요. 한 발짝 뒤에 물러나서 편안하게 주식시장을 바라보시는 게 어떤가, 그거에 대해서 매번 강조 드렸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약세장이 오면, 그러니까 10% 이상의 조정이 온다면 ETF 위주로 스파이라든지 QQQ라든지 그런 주식을 기본으로 가져갈 생각이고요. 그리고 4차 산업에 필요한 기업들, 구글이라든지 아마존이라든지 그런 기업들 있잖아요. 돈을 잘 버는 기업들 위주로 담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인플레이션 상황에서는 아까도 제가 설명드렸지만 돈을 잘 버는 기업밖에 주가 흐름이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항상 조정이 오면 어떤 식으로 투자를 할지 생각을 하시고 꼭 분할로 대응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기사 내용도 한 몇 가지 보여드릴게요. 최근에 나온 기사요. 예. 지금 예, 지금 기사 내용을 보면 그 6월 달에 지금 미국 경기가 좋아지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어요. 소매 판매가 증가함에 따라서. 그리고 지금 이런 것들은 인플레이션을 가속화시킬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내용을 보여주고 있고, 지금 표를 보면 리테일이라든지 푸드 서비스 판매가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있죠. 예, 그래서 미국 경기가 지금 회복되고 있는 거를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제가 그 10년물 금리를 말을 안 할 수가 없는데, 예, 지금 10년물 금리를 보면 많이 떨어졌죠. 200일선도 무너졌어요. 근데 제가 매번 설명드렸지만 연말 지나기 전까지는 1.8에서 이 사이를 넘지 않을까 싶어요. 어쨌든 금리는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지금 현재 당장에는 불확실성이 많죠. 인프라들도 아직 통과를 못했고, 또한 지금 델타 변이 바이러스도 있죠. 그 다음에 지금 경기 회복 속도가 지금 생각만큼 그렇게 빠르게 늘고 있지 않습니다. 방금 소매 판매가 지금 증가한다라고 설명드렸죠. 다른 것도 보여드릴게요. 기사 내용을. 지금 여기 기사 내용을 보면 어떤 걸 얘기해주고 있냐면, 뜨겁게 달아오른 미국 경제가 예상된다라는 거죠. 쿨하게. 예. 그리고 이게 왜 그러냐면 부양책이 지금 통과가 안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전문가들은 지금 어떻게 예상하고 있냐면 GDP 성장률을 뭐 JP모건이라든지 모건스탠리라든지 점차적으로 이게 줄어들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어요. 이 성장률이. 그래서 이게 돈을 많이 지급했잖아요. 개인들한테 돈을 많이 지급했는데 이게 많이 지금 줄어들었잖아요. 그럼으로써 이 소비 그로스도 줄어들 수밖에 없겠죠. 점차적으로. 예. 그래서 이런 현상만 봐도 지금은 당장에 10년물 금리가 반등은 없을지 모르겠지만 결론적으로 인프라 딜은 통과가 될 거예요. 그러면 10년물 금리는 저는 못해도 1.7에서 1.8까지는 올라가지 않을까 저만의 개인적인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예. 경기가 정상화됨에 따라 금리 인상은, 금리가 올라가는 거는 지극히 정상적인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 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만약에 지금 이 10년물 금리가 하락하잖아요. 그러면 제가 뭐라고 했죠? 장단기 금리차가 스프레드가 좁아져요. 그럼 역전이 돼요. 그러면 전문가들은 어떻게 생각하냐? 지금 경기가 회복 단계예요. 제가 지금 전제 조건은 경기가 회복 단계이기 때문에 이런 현상은 오지 않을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이 장단기 금리차가 내려간다, 계속. 그러면 그 시점이 불황입니다. 경기가 침체되는 거고요. 연준이 그 상황까지는 아마도 일으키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YCC라고 들어봤죠? Yield Curve Control이라고. 이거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연준이 조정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예. 그래서 지금 몇 가지 지금 뉴스라든지 그런 것들을 보여드리면서 이제 설명을 드렸어요. 전반적인 시장 상황에 대해서. 뭐 요번에 지금 연준 청문회에서도 파월 의장 그 의견에 있었잖아요. 그때도 보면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말이 많이 나왔죠. 그래서 아마도 다가오는 미팅에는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테이퍼링에 대해서 아마 많은 토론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그러면 당연히 금리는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너무 금리가 너무 내려간다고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몇 가지 기업들을 볼게요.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취할 수 있는 거는 어떻게 해야 되겠죠? 일단 제가 계속 현금 비중이라 관망하라고 얘기했잖아요. 근데 그렇다고 지금 뭐 FNGU라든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너무 섣부르게 이런 3배짜리 레버리지는 투자를 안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이게 24불까지 내려간다, 그럼 모를 것 같아요. 그러면 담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구간에 온다면. 근데 너무 섣부르게 뭐 30달러 됐다고, 뭐 28달러 됐다고 너무 섣부르게 투자를 안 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24불까지 내려온다면 가장 매력적인 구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 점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렸고요. 그리고 SOXL도 보여드릴게요. SOXL도 지금 차트를 보면 지금 많이 내려갔죠. 반도체 주식이 많이 안 좋잖아요. 뭐 TSMC 같은 경우도 지금 많이 하락을 했고, 왜 그러냐면 공급 체인에 대해서 얘기를 했기 때문에 가이던스에서 지금 많이 내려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근데 만약에 SOXL 같은 경우도 27달러 부분까지 온다, 그러면 저는 괜찮은 구간이라 생각 들어요. 근데 그 전까지 여러분들이 3배 레버리지를 산다, 저는 비추합니다. 예. 예. 그리고 앱스도 볼게요. 앱스도 지금 많이 떨어졌더라고요. 지금 디지털 터바인 같은 경우도 저도 좋아하는 기업이에요. 이 기업은 돈도 벌고 있고 캐시 플로우도 있다고 했죠. 다시 한번 보여드리자면 차트도 보여드릴게요. 지금 앱스 같은 경우는 지금 S&P 500 대비해서 지금 안 좋은 흐름이지만 지금 9%, 마이너스 9%죠. 근데 지금 200일선을 지금 터치를 했어요. 다시 TradingView로 보여드리자면 지금 200일선을 터치했죠. 예. 보통 이 디지털 터바인 같은 경우는 200일선에 터치한 적이 거의 없는데 지금 200일선에 터치를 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들어간다고 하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만약에 시장이 안 좋다, 전체적으로 안 좋다, 그러면 들어가면 안 되겠죠. 그러나 만약에 시장이 좋다, 그러면 저는 괜찮은 구간이라고 생각 들어요. 못해도 뭐 5%에서 한 10% 사이까지는 이득을 취하지 않을까 싶고요.
근데 제가 말하는 거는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보면 디지털 터바인 같은 경우는 제가 왜 좋냐면 일단 캐시 플로우가 플러스죠. 돈을 잘 벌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주당 순이익도 보여드릴게요. 주당 순이익도 보면 디지털 터바인도 계속 우상향하는 그림 보여주고 있죠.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얘기하자면 지금 200일선에 터치를 했고 좋은 구간에 왔어요. 뭐 RSI라든지 지금 slow stochastic이라든지 그 다음 CCI라든지 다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 설명드리고 싶은 건 미국 증시가 만약에 전체적으로 안 좋다면 이런 성장주들은 잠시 지켜보는 거를 권해드리고요. 만약에 장이 좋다 그러면 단기적으로 5%에서 10%까지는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 시작하고 나서 한번 생각을 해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저만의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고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